닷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십칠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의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이에서 박서진은 누구보다 무거운 선택 앞에 선 아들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박서진은 뇌질환을 앓고 있는 아버지의 치료비를 마련하기 위해 가족 몰래 아버지의 배를 팔았고, 이는 아버지를 위한 결단이었지만 동시에 아버지의 삶을 건드린 선택이기도 했습니다. 아버지는 배가 돈을 벌지 못해도 자신의 생명줄이라 말하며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했고, 식사를 거부하고 담배를 피우며 마음의 분노와 상실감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집에만 머무르며 텔레비전을 보는 삶이 더 큰 고통이라는 아버지의 말은 배가 단순한 생계 수단이 아니라 삶의 자존심이자 존재 이유였음을 보여줬습니다. 박서진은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지켜보며 마음이 무너졌고, 결국 아버지를 모시고 낚시터로 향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아버지는 과거 가족의 병원비를 감당하며 배를 빌려 일하던 힘든 시절을 털어놓았고, 그 시간은 박서진에게 아버지의 삶을 다시 이해하게 만드는 계기가 됐습니다. 결국 박서진은 아버지의 꿈까지 팔 수는 없다며 배를 다시 되찾아왔고, 배를 돌려받은 아버지는 그제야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이번 방송은 효심이라는 이름으로도 쉽게 설명할 수 없는 선택의 무게를 보여줬고, 박서진이 어떤 마음으로 가족을 지켜왔는지를 고스란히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닷별에게도 오래 남을 장면이었고, 박서진의 진심은 말보다 행동으로 전해졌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